Hi. 자, 관계대명사 what과 that. 아이고, 별표 하시고요. 이거는 진짜 많이 나와, 이거는. 별표 세 개. 수동태 말고 그 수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what이랑 that은. 이게 뭐냐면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 이게 내가 원하는 거야 라고 제가 써볼게요. This is the thing. 이건 어떤 것인데 that 어, 내가 원하는 것 하면 I want 이렇게 쓰면 되죠. This is the thing that I want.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 맞죠? 내가 원하는 것. 근데 하다 보니까 쓰다 보니까 이거는 어떤 것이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싫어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산 거, 계속 the thing that, the thing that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which랑도 쓸 수 있잖아요. 똑같은 거죠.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계속 반복되니까 아, 모든 언어는 반복되는 거 싫어하죠. 그래서 얘를 what으로 쓰겠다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보세요. This is the thing which that I want는 이 which랑 that이 오면 뒤에 이렇게 한 자리만 비어요. 그죠? 얘네가 들어갈 한 자리, want 뒤에 목적어 자리 한 자리만 비는데 what이라는 거는 this is I want 이렇게 쓰잖아요. This is what I want. 그죠? 그러면 what이 오면은 얘 왼쪽에도 하나가 비어 있어야 되고, 왜냐하면 the thing을 자기가 잡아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한 자리 있고 그 다음에 want 뒤에도 한 자리 있고. 차이점 아시겠죠? which나 that이 오려면 뒤에 한 자리만 비어야 되고 what이 오려면 양쪽에 비어야 돼요. 말씀드렸어요. 양쪽에 비어야 돼요. what은. 자, 가볼까요? Leonardo had an unusual ability to see what others couldn't. 자, 레오나르도는 아주 독특한 능력을 가졌다. 보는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이 see가 여기 생략됐다고 보면 여기에 뭐뭐를 보다의 한 자리가 비었고 요 앞에 see 뒤에도 목적어가 비어 있죠. 두 자리 비어 있죠? 제, 뭐, 제 그 제스처 보세요. 양쪽에 비어 있으면 what이에요. 아시겠죠? 양쪽에 비어 있어요. B번. Language is the primary feature that distinguishes humans from uh, other animals. 자, 언어는 중요한 특징이다. 구분하는 인간과 다른 동물을. 근데 얘는 보면 distinguish 앞에 주어만 없죠. 뭐뭐가 구별하다 할 때 주어만 없죠. 한 자리 비었으니까 that인 거예요. 아시겠죠? 앞에 완벽하잖아요. 그죠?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일 번 같은 문제 진짜 많이 나와요. 여기 있는 문제는 거의 다 수능에 출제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soup. 수프는 수프인데 내가 남긴 수프죠. 테이블에 내가 남긴 수프. 그러면 일단은 왼쪽에 수프라는 게 하나 있으니까 완벽하잖아요. 얘는 뭐 빠진 게 없죠. 근데 left 뒤에 뭐뭐를 남기다 목적어가 없다. 그죠? 한 자리 비었으니까 that. 아시겠죠? 다음 풀어보세요.